아우, 아우, 스핀. 한국 온라인 되면은 어 해가지고 일주일 무료로 하는 거 좋을 것 같긴 한데 어차피 일주일은 무료니까요. 아! 아! 음. 뭔데? 잠시만, 진심? 문 들어가는 거였다고? 종종 걸려요. 깼었던 맵들. 어우, 야야. 안전한 데 없냐? 그냥 보면서 피할 수밖에 없나? 오케이. 폭탄을 들고 올라가야 된다? 음, 오케이. 나오세요. 아, 왜 안 나와? 이게 위에서 밟아야지 조금 여유가 있지. 밑에, 아잉. 밑에서 밟고 올라가기에는 너무 시간이 안 돼. 나와! 오케이. 오케이. 길 열렸어. 그 뭔데? 튕기고 오른쪽으로 점프하라고? 뭐야? 엥? 뭐? 음. 이렇게 바로 가야 돼. 아! 아! 로스트 레벨은 안 해봐가지고 모르겠어. 재밌을 것 같긴 한데. 뭐 나오니? 꽃. 아, 게임이 좀 더 추가가 됐을 거라. 예전에는 마리오 쓰리를 했었는데. 아, 뭐야 이거. 어려워요? 로스트 레벨? 그래봐야 마리오 아니야? 누군가가 들으면은 재수없다고 하겠다.
끝날까? 끝난 각인데. 아, 진짜 잠깐만, 이 불고기 나한테 다시 오는 거 아니냐? 어, 다행히 시야에서 벗어나서 안 오긴 하네. 이렇게 뛰면 쿠파한테 죽나? 비켜주세요. 불 좀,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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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꽃 안 줘? 잠깐만, 열쇠가 어디 있었는데? 열쇠를 먹고 왔으면은 스타를 먹고 올 수가 있다는 건데 열쇠가 없어요. 그러면 네가 점프할 때 난 통과할 수밖에 없겠는걸? 방금 되게 위험했네. 하필 밑으로 싸가지고. 점프 좀 하자. 높게 점프 좀 하자. 아니, 말 더럽게 안 듣네? 슈퍼커비티비님 안녕하세요. 네, 쿠파가 이제 기를 모았다가 점프하기 때문에 어, 왜 이럴까? 타임 맞춰서 넘어갈 수가 있어요. 마리오 원 쿠파 빼고는 다 높게 점프하긴 합니다. 가지 말거라. 버려야겠는데 이거 살아나겠어. 일로 가는 게 근데 맞는 거죠? 끝났... 위로 가면 게임 끝나나요? 잠깐만, 내려온다! 사라지세요. 어? 게임 끝나는데 이러면 진짜로? 뭐야 이거야. 이득?
어? 뭔데? 왜 이렇게 설레게 만들어놨어 이거? 요시를 바로 버릴 각인가? 아 제발 죽었다. 아 물론 이제 요시로 이렇게 버림으로 인해 게임을 좀 더 어렵게 만들 수 있긴 하지만 뭔가 조금 요시 버리는 거는 조금 미안하죠. 사실 슈퍼마리오 원이나 쓰리의 신발도 비슷한 건데 사실 신발한테 별로 미안한 마음은 안 드는데 요시한테는 조금 미안해. 아니야. 간다. 오. 아. <laughs> 쭉쭉 가도 될 것 같긴 한데. 오케이, 또 요시겠죠? 또 버릴 준비 해야겠죠? 오. 위로 올라가라. 뭔데? 대략 여기쯤? 어휴, 진짜 코앞이긴 하네. 그러니까 이렇게 요시를 살리고 여기 위에서 요시 버리면서 아! 지지. 어, 만약에 위로 넘어갔으면 클리어가 가능했네? 음, 네, 어차피 못 넘어가긴 했지만. What?
헐, 또 요시야. 미안하다. 한 거니까 가능하죠. 이렇게 된다면 그래도 십 초 맵 치고는 요거는 할만한 거죠. 어이구, 기록까지. 자, 타이트한 거 너무 타이트해서 또 스타야. 올라가게 해달라. 안돼. 뭐지? 이거 이러다 끝날 것 같은데? 오예. 안돼. 안돼. 괜히 밑으로 내려가려고 그랬네. 좋아요. 그 들어왔어요. 오케이. Blooper가 아마 오징어일걸요? 아닌가? 오징어는 그러면 깔끔.